자, 가보자. 중심이 원점인, 이거 좀 그림 그려줄게. 조그맣게 그려줄게. 여기서 이제 반지름이 이짜리 원이네. 여기는 반지름이 이짜리야. 자, 위에 얘들아 서로 다른 점 이, 영이 여기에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피, 영은 뭐 어딘가에 있는 건데, 얘들아 오에이랑 오피로 이루어진 두 부채꼴, 두 선분 오에이랑 오피로 이루어진 부채꼴 넓이 중 작은 게 삼분의 오 파이니까 지금 이 조건만 보게 되면 P값을 얘들아 두 개로 특정할 수가 있지. 이 말 이해돼? 너희가 지금 봐봐. 반지름이 이니까 이, 어, 뭐시야, 이분의 일 곱하기 i 제곱의 세타. 얘가 지금 몇 나온다는 거야? 삼분의 오 파이가 지금 나온다. 이런 소리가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세타 중에 하나는 뭐가 돼야 돼? 육분의 오 파이가 지금 돼야지 돼. 그래서 동경이 특정하게 두 개가 지금 나오게 되지. 백오십 도잖아. 육분의 오 파이니까. 그래서 동경이 만약에 이렇게 얘들아 P가 있어서 백오십 도가 여기에 있을 수도 있고, 그럼 위쪽이 좀 작은 부채꼴이 되겠지. 근데 삼, 사분면에 너희가 동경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백십 도짜리 동경이 있으면 아래쪽 부채꼴이 어때? 더 작은 부채꼴이 되겠지. 그러니까 일단 경우의 수가 이렇게 두 개가 있다. 일단 하나만 좀 그려놓게. 얘가 조건 안 맞으면 다른 걸로 이제 가주면 되는 거니까. 자, 그 다음에 오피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 세타라고 했을 때 너희가 이제 다음이 좀 성립을 한다. 만약에 지금이라고 하자. 지금이, 지금 요만큼은 우리가 뭐라고 하자? 세타라고 하자. 세타가 지금 몇인 거고? 육분의 오 파이가 지금 되는 거고. P점이 이, 사분면에 있다고 봤을 때. 그럼 너희가 얘들아 뭐 값을 그냥 계산해도 되고, 아니면 코분의 싸가 싸 코분의 일인데 코사인이 양수야 음수야? 이, 사분면이니까 음수니까 코사인 곱해주게 되면 이렇게 되지 얘들아. 이렇게, 아이고, 부등호가 어떻게 되면서 바뀌면서 이렇게 지금 되는 거 맞아. 그럼 사인 제곱이 일보다 어때줘야 돼? 커져야 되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발생하지. 그럼 가능해 불가능해? 불가능하니까 동경이 여기 있으면 돼 안 돼? 안 되는 거야. 내가 동경이 여기 있으면 안 되고, 동경이 이제 몇 사분면에 있다는 거야? 삼, 사분면에 있어서 얘들아 여기 세타가 육분의 지금 몇 파이가 되는 거야? 칠 파이고 요만큼이 이제 육분의 오 파이가 되는 거고, 그래도 이제 풀이하는 거니까 확인을 한번 시켜줄게. 코분의 싸에다가 얘들아 싸 코분의 몇 되는 거야 지금? 일. 이렇게 너희가 지금 써주게 되는 거잖아. 탄젠트가 코분의 지금 뭐 되는 거니까 코분의 사인이 지금 되는 거니까. 그럼 너희가 지금 이렇게 약분되면서 너희가 부등호방이 한번 바뀌면서 이렇게 되는데, 양변에 사인을 곱해주면 사인 자체도 지금 음수지. 아까 이 사분면이었잖아. 사인을 한 번 더 곱해주게 되면 부등호가 다시 한번 바뀌게 되지. 그럼 사인 제곱 일보다 작은 건 만족하는 거잖아. 아까는 안 만족했고, 그치? 그래서 동경이 지금 여기에 있다. 뭐 이런 소리가 되는 거야. 그럼 끝났지 얘들아. 세타가 몇 분의 몇 파이라고 준 거야? 육분의 오 파이라고 준 거니까 사인 육분의 오 파이는 몇이니? 마이너스 이분의 일. 코사인 육분의 오 파이는 몇이야? 마이너스니까 앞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분의 몇이야? 루트 삼. 그래서 이분의 루트 삼 마이너스 일. 이렇게 너희가 정답이 되는 거야. 알겠어? 무슨 말인지?